자, 본문 4 가겠습니다. 자, sea urchins, 성게라는 건데 이 성게들은요, 성게가 문장이 주어겠죠. 성게가 먹나요? 사람들에 의하여 먹혀진다는 거 우리 뭐라 그러죠? 이거를 잡아먹힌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be동사 플러스 pp. 왜? 저기 may가 조동사니까. 그렇죠? 뒤에 이렇게 원형을 써야 되는 경우 수동태 만들려면 be 그냥 그대로 쓰죠. be eaten. 자, 잡아먹힐 수도 있습니다. 어떤 part of world, 세상의 어떤 그 지역에서 우리나라 먹죠. 그러나 그들은 can also damage. 뭐 할 수 있다? damage는 피해를 줄 수 있다. Part of the sea environment. 환경의 일부분을 그들의 bony mouth란 말이죠. 자, 이때 그 bony란 말은 뼈로 된, 가시로 된 이란 뜻입니다. 자, 이거 여기 뭐 중요한 거 아닌데. 보면은 근데 이거죠. bone이라는 단어, 뼈라는 단어에 뭘 붙은 겁니까? 형용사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뭐 y를 썼습니다. 그런데 이제 발음상 이게 지금 e가 붙으면 발음이 안 되니까 이렇게 bony라고 씁니다. 이렇게. 자, 뼈로 된 그런 이빨, 아니, 그 뭐죠? 입과 입을 가지고 바다 환경의 부분들을 그들은 또한 피해를 줄 수 있다 라는 뭐 그런 부분. 자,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이 그 성게의 입은 looks a lot like. 자, 여기서 잠깐 볼게요. look은 보이다인데 like 뭐뭐처럼이란 말이죠. 원래 look like가 뭐뭐처럼 보이다죠. 자, 그러면 여기 쓰이는 이 look은 이처럼이란 말은 전치사입니다. 그럼 전치사 뒤에는 뭐가 들어갑니까? 그렇죠. 명사가 들어가겠죠. 명사. 만약에 look 뒤에 아무것도 없으면 형용사를 쓰겠지만 뭐뭐처럼 보이다. 근데 a lot이니까 아주 많이 뭐처럼 봅니까? Five fingered claw라는 거니까 뭔가 우리가 알고 있는 다섯 손가락이 달린 claw, 갈고리처럼 보인다. 자, 이 단어 뭐 다섯 개의 손가락이 달린이라는 ed 쓴 거 뭐 좀 보시고. 자, 당신이 어쩌면 볼지도 모를. 자, 뒤에가 주어가 나오고 보다시피 동사가 나왔습니다. 문장이 갑자기 나올 수 없죠. 중간에 떡하니. 그 이유는 여기 사이에 이 두 문장을 연결해주는 무언가가 빠져 있어요. 자, 뭐가 빠져 있는지 보려면 일단 관계 접속사 아니냐 관계대명사인가 봅시다. 뒤에 부분 너가 어쩌면 본다. 뭘 보는지가 안 나왔죠. 어때요? 문장이?
불완전하죠? 그럼 이건 무조건 관계대명사입니다. 무슨 격? 목적어 생략됐으니까 목적격 which라는 관계대명사 생략되어 있겠죠. 당신이 어쩌면 볼 수 있을 그러한 다섯 손가락 달린 발톱처럼 보일 수도 있다. 자, 그 뒤에 while이 나왔습니다. While trying to pick up prizes at the arcade. 뭐 아케이드에서 상품, 이게 아케이드가 여기서 정확히 선생님도 뭔지 지금 모르겠는데 게임 뭐 그거 하는 데 아니에요? 아케이드에서 그 여러분 그쪽 이렇게 <laughs> 동전 넣어가지고 인형 뽑기 기계 그거 할 때 pick up prize, 우리가 그 뽑는 그러한 것처럼 생겼다는 뜻이에요. 갈고리처럼. 대충 아시겠죠? 여기서 봐야 될 문법 하나 또 있어요. While 대 trying이 나왔는데 여기다 적을게요. While은요, 뭐뭐하는 동안에라고 쓰는 얘 뭡니까? 바로 접속사입니다. 접속사는 기본적으로 뭐가 나와야 돼요? 주어, 동사, 라는 문장이 나와야 되는데 우리 책은 이딴 거 없습니다. 그냥 바로 trying이 나왔어요. Trying to pick up. 뭐야? 주어 어디 가버렸어? 자, 여기 앞에 원래 들어가 있었을 겁니다. 근데 이게 지금 생략돼 있다는 얘기예요. 주어는 뭐야? 자, 앞에 문장이 주어인 you, 그 다음에 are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이거 많이 해봤죠? 접속사 뒤에 주어랑 뭐라고? 비동사. 주어랑 뭐라고? 비동사. 이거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 문장에서는 여기가 자, you are가 생략되어 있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trying이 들어갈 수 있는 거지 원래는 들어갈 수가 없죠. 접속사 뒤에는 문장이 나와야 되니까 요거 좀 체크 잘 해놓으시고, 아이고, 색깔 하면 안 되는데. 자, 체크 잘 해두시고, 당신이 그 오락실에서 인형 뽑기 기계에서 인형을 뽑는 걸 하는 동안에 볼 수도 있는 그 다섯 손가락 달린 그거 갈고리처럼, 갈고리가 매우 비슷하게 생겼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가겠습니다. 자, 이 디자인도 사실은 surprisingly 아주 놀랍게도 efficient 뜻은 효율적인이란 말이죠. 놀랍게도 효율적입니다. 뭐에 있어서? Grabbing and grinding. 이때 전치사 at가 나왔기 때문에 뒤에 동명사 grabbing 붙잡고 grinding 갈고 분쇄하다 이러한 동명사가 뒤에 나왔죠. 자, 이런 동명사 따로 적지 않겠습니다. 전치사 뒤에 쓰였으니까.
자, 이런 것에 굉장히 효율적입니다. 그 efficiency of this natural design. Efficiency란 단어는 알아두셔야겠죠. 그 효율성입니다. 이러한 자연의 디자인의 효율성은 이게 왜 문장의 주어가 되겠죠. 바로 그래서 동사 is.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being tested인데요. 진행형은 맞습니다. 진행형. 진행형은 맞는데 진행형의 지금 수동태입니다. 뭐뭐 되어지는 중이다. 이 정도 해석이겠죠. 진행형 수동태 만드는 방법은 be동사 다음에 being이라는 단어를 쓰시고 그리고 그 뒤에 수동태인 pp를 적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만들어진 게 여기가 is라는 be, being, 그리고 tested라는 pp. 해석 어떻게 되겠죠? 이 디자인의 효율성은 지금 테스트 되어지는 중입니다. 자, for incorporation이란 말이 나왔는데, 자, incorporation이란 단어 뜻이 뭡니까? incorporation. 그죠? 무엇에 대한 협력, 합동, 뭐 합체, 뭐 이런 뜻으로 사용을 우리가 주로 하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뭐 into mission in space니까 우주에서의 미션으로의 뭐 합체, 그죠? 결합을 위해 테스트 되어지고 있습니다. 라는 문장이 됩니다. 자, 뭐 이제 자세한 내용은 선생님 여기 나와 있지 않아서 그걸 좀 더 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 작은 로봇들이 보내는 게 아니라 보내어지겠죠. 이때 to는 어디 어디로입니다. 어디 어디로 보내어지는 거죠. 또 다른 행성으로. 그런데 뭐 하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죠. 바로 collect soil samples. 그렇죠. 토양 샘플을 수집하기 위해서 보내질 때 그 standard methods, 그 우리 standard니까 뭐 표준, 기본적인 그러한 method 방식은 이때 use의 to는 뭐뭐 하는 것이다 라고 쓰는 to 부정사의 명사 역할이죠. 자, 어떤 거? Something. 자, inefficient 앞에 있는 명사인 something을 뒤에서 꾸며주죠. Inefficient 비효율적인이죠. Small shovel 작은 삽과 같은 그러한 비효율적인 어떤 것을 이용하는 것이다. 자, 이것이 이제 일반적인 방식이죠. 자, 그런데 이제 뒤에서 무엇 무엇에 의하여 전치사 무엇 무엇에 의해 전치사 뒤에는 보다시피 동명사 나오죠. 자, 뭐 하는 겁니까? copying이니까 베끼는 거죠. 모방. 자, 무엇을? The design of sea urchin mouth. 이 성게의 디자인을 모방하는 것에 의하여 과학자들은 믿기를, 자, believe 다음에 또 it란 주어가 나온 걸로 봐서 접속사 that이 당연히 생략됐겠죠. It will be easier. 그건 훨씬 더 쉬울 거다. 갑자기 그게 뭔데요? To collect samples를, 자, 이때 it는 가주어. 그것은 그 다음에 뒤에 있는 to collect 이유가 진주어가 됩니다. 바로 해석은 그 토양 샘플들을 이렇게 뭐 하는 거야? 수집한다라는 것이 더 쉬워지게 될 거라고 과학자들은 믿는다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인가요? 여기 이제 이 본문사에. 자, 서술형 대비 뭐 가능하겠죠? Amazingly, 아주 놀랍게도. 자, 이 문장의 주어 그 하나의 디자인입니다. 그럼 뒤가 동사인가요? 아니요. May soon be seen이 동사입니다. 자, 그러면 이 앞에 있는 developed라는 단어는, 자, 우리가 앞에 있는 디자인이라는 명사를 수식해주는 이건 뭡니까? 과거 분사로 뭐뭐 되어진이라고 해석되면 되겠죠. 이것은 그러면 개발된, 그죠? 여기서는 개발된, 앞에 있는 디자인이 자기 개발할 수 없으니까 개발된이라는 수동의 뜻. 어떻게 개발됐어요? 아주 자연스럽게 개발되어진 디자인입니다. 어디에서? In deep sea, 예, 깊은 바닷속에서 자연스럽게 발전, 개발된 이 디자인이, 자, 그럼 여전히 주어는 이 디자인입니다. 디자인이 지가 볼 수 있나요? 아니죠. 자, 보여질 수 있는 거죠. 이것도 역시 수동이 돼야 되는 이유 아시겠죠? 디자인이 보는 게 아니고 디자인 사람에 의해서 봐지면 당연히 목격되어진다는 의미를 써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볼 거는 may라는 앞에서 한번 설명했죠? 그렇죠. 조동사. 그럼 뒤에는 어떤 이유든 간에 원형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수동태를 만들려면은 이 자리에 be를 그대로 적어야죠. 원형 형태로. 그 다음에 seen이라는 pp를 쓰는 문장 형태가 됩니다. 깊은 바닷속에서 어쩌면 목격되어질 수도 있다. 자, 이런 형태로 우리가 문장이 사용되어 있어요. 자, 지금 여기가 본문 4고요.